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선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카네이션 외에 부모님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선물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한 종합 쇼핑몰 조사에 따르면 올해 부모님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 1위는 바로 상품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카네이션의 인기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반면 상품권과 이쿠폰이 부모님들 사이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선물로 지출할 금액은 대부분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온라인 쇼핑 채널을 통해 선물을 구매하려는 경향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용돈 박스와 같은 현금 선물용 세트 상품의 거래액이 크게 증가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또한 생화 카네이션의 대체품으로 카네이션 석고, 방향제, 쿠키, 케이크, 비누꽃 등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보기 좋은 선물을 넘어 실용적이고 오래 기억될 수 있는 선물을 선호한다는 변화된 경향을 보여줍니다. 이번 어버이날 부모님께 진심이 담긴 선물을 전달하고 싶다면 상품권이나 실용적인 대체품을 고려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부모님의 취향과 필요를 고려한 선물이 그 어떤 것보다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어버이날 선물로 무엇을 준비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